안녕하세요. 항상 즐거운 두부아빠입니다. 저는 종종 가볍게 한강변에서 자전거 타는 것을 즐기는데요. 오늘은 모처럼 시간을 내서 미키 형이랑 좀 멀리 나가봤습니다. 아침 일찍 능내역에서 물의정원을 지나 청평대교까지 55km를 중간에 식사도 하고 휴식도 하면서 5시간 정도 다녀왔습니다. 자전거로는 처음 가보는 길이었는데 길이 정말 너무 예뻤습니다. 시원한 강바람과 함께 자전거로 달리면서 가슴이 뻥 뚫리는 청량감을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찬란한 남양주의 봄을 한번 같이 느껴보시죠.
왜? 빠질 거야? 이렇게 빨리 가. 아, 나 힘들어. 고!
저는 쭉 MTB를 타다가 이번에 당근마켓에서 45만원짜리 중고 사이클을 하나 샀는데요. 확실히 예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빨리 달릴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영상에 보이는 미키형의 자전거는 제 자전거 가격의 20배나 하는 비싼 자전거입니다.
가요?
미키형과 같이 자전거를 타면 하찮은 인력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위대한 자본의 힘을 절실하게 느낍니다.
여기 와봤어? 아니? 처음이지? 여기 처음이에요. 나중에 애들 데리고 와. 좋다, 여기.
여러분, 돈 많이 버세요.
길이 벚꽃 폈을 때 왔으면 더 좋았을걸. 길이 엄청 예쁘네.
와, 씨. 죽는 줄 알았네.
여기쯤 되니까 사람들이 없네, 이제. 막 다니진 않는다.
아빠는 유튜버 해요.
구독해, 구독. 응.
알람 알람 알람.
다 찍어야 돼. 너무 적은 거 아니야?
열심히 해봐. 선물라도 열심히 하면 좋아. 이게 하체에 많이.
근데 왜 뭐 그냥 특별한 건 없는데.
특별한 건
아, 샐러드까지 좋았는데. 스프랑.
아우, 4만원짜리.